오.
아, 그래요? 야, 뭐든지 무슨 게임이든 드리프트를 성공시켜버리는 신짱 그는 도덕지. 오디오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고 컨트롤 설정하겠습니다. 스로틀 누릅니다. 뭐지? 인식을 못하는데? 아, 옵션. 와, 진짜 개 불친절한 게임. 보면은 버튼이 다 있는데?
이 게임이 불친절하더라고요.
그러게요. 불친절하네. 분명히 연결은, 아, 뭐야, 왜 이렇게 연결됐어? 이렇게 연결이 되면, 아, 오케이. Yes. 이렇게 연결되면 안 되거든요. 이러면 잘 될 겁니다. 지난번에 이게 플스로 게임을 해가지고, 아, 됐다. 이제 다 인식됐다. 이거 하나하나 일일이 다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게, 아이씨, 몰라.
컴터 불어.
일단 한번 가봅시다.
오, 설렌다.
오, 설렌다. 답답하니까. 아니, 뭐 게임이 이렇게 불친절해.
드디어.
아세토 코르사급이야. 시작부터 벌써 이제 게임 물리 자랑하죠. 아, 개극혐이죠. 그거죠. 자동이죠. 시점은 어떻게 바꾸는데. <laughs>
신장발이다. 그거 설정 바꿀 수 있어요.
설정 바꿔야겠다. 키보드 써야 돼? 자, 일단 powertrain, 기어박스 모드. 도대체 어떻게 먹은 세상이야? 차 자체가 그거 같은데. 차 어디서 불러와? 차를, 아, 이 개 같은 게. <laughs> 아씨.
왼쪽에 차 모양에서 하면 돼요.
아, 100% 이런 차들은 수동이겠지.
서스가 물렁물렁하네요.
어휴, 죽이네.
키키키키키키키키으. 키키키키키키키으.
아, 또 개 같은. 또. 나는 자동 따위 안 쓴다고.
저도 BeamNG는 몰라서.
아, 일단은 설정이 필요하다는 걸 알았어요. 자, 컨트롤, 차량. 일단 클러치는 될 거거든요? invert가 안 돼서 그런가?
차 박는다.
자, 그리고 1단 기어가 왜 안 들어갈까? 고속기어 변경. 이게 고속기어. 그러면은 이게 이거 돼야 되네. 얘가 이게 아니라 이게 돼야 돼요. 저속은, 아씨, 이게 개 같은 게 apply를 눌러줘야 돼. 됐다. <laughs> 그리고 고속기어 변경. 이거죠?
불친절 끝판왕.
아, 됐고. 일단 됐고. 와, 뭐 니트로 분사 이런 것도 있어? 크루즈 이런. 와, 미쳤다. 이거 나중에 제대로 각 잡고 이거 설정 한번 잡아야겠는데요? 일단 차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제 차도 지금 이게 자동이어가지고 분명히 수동이 있을 거라고.
니트로 있어요.
니트로 미쳐버렸네.
니트로 있는 차가 따로 있어요. 와우. 하루 걸릴 듯.
와우. 와우. 매뉴얼. 이거 매뉴얼 맞죠? 매뉴얼에 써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니트로도 써있네.
시동도 꺼지는 차가 있어서 그게 좋던데.
자, 이렇게 됐고, 근데 기어박스가 변속기
이걸로 드리프트 가능할 것 같은데.
이렇게 맞는데? 이 차로도 드리프트가 될 것 같기는 한데 문제는 뭐냐면요, 왜 H shift가 아니라 그걸로, 아이고 뭐야
저는 FCV 차가 좋더라고요.
왜 근데 이게 이거지? 수동인데 반수동이에요. 약간 아케이드적인 움직임이 나오는데? 클러치가 타고 있는 그런 느낌? AI 이건 아니죠? 아, 빨리 아는 사람 빨리 와봐. 엔진 시동을 겁니다.
아케이드 느낌 확 난다.
그러니까 지금
어떤 거 물어보시게요.
시프터를 쓰고 싶은데 시프터가 안 돼. 왜 안 되지? 분명히 이것도 이 차량도 그 매뉴얼 차량인데.
빔엔지는 저도.
아 진짜 씨, 게임 너무 <laughs> 게임이 너무 친절한 거 아닙니까 이거?
저거는 저도 몰라요.
여기 이거 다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네. 키 지정 다시. 차량 게임 플레이 현실적인 ABS만, 현실적 클러치 보조. 오! 수동 변속기 보조 필요 없어. 그치 그치. 예열 후 시동,
저런 거 있구나.
기어박스 안전 보조 필요 없고, 스로틀 보조 필요 없어. 어쩐지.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오오오, 제발 제발 제발. 시동 걸기. 아, 클러치도 지금 뭐가, 클러치도 밟고 있는데 왜 안 되지? 아니 아니 아니. 사이드는 먹혀 있는데. 달리 아니 옵션 컨트롤 복잡하다 진짜. 클러치 클러치. 아, 이게 뭐가 이상한데? 이게 뭐가 이상한데? 그죠? 클러치를 누르는데 클러치가 뭐가 이상해. 얘 이거 나갔나 보다. 센서 나갔다. 센서 나갔다. 클러치 센서 죽었다.
죽었어.
아닌데? 살아있는데? 뭔데?
고장.
고장? 아니야 아니야. 얘가 멍청이 됐어. 얘가 이상해. 얘가 이상해.
설마.
아니야 아니야.
BeamNG 물리엔진이나 시뮬성 어케 생각하세요. 아세토랑 비교하면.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인식 잘 돼요. 인식 잘 되는데 게임 내에서 이상해. 된다 된다 된다. 게임이 멍청했다. 아, 어쩐지. 이게 그렇게 쉽게 고장날 놈이 아닌데.
삼가 고 클러치의 명복을.
아, 아니라고. 아니야.
아니야.
상기흑허.
까비라니? <laughs> 아니야. 시동 걸기. 시동 거는 키도 넣어야겠네 이거. 일단 중요한 것들부터 좀 넣자고요. 오케이? 인정? 컨트롤. 시동 걸기가 있을 거야. 시동 걸기.
클러치 키키키키키으. 신장 걸기.
신짱 걸기. 아니 잠깐만, 이거 시동 걸기 어디 있음? 님들아 같이 좀 봐봐요.
오른쪽 아래에 바로 시동 거는 것이 있어요.
아 이거 누르면 돼요 그냥? 아 근데 재미없잖아.
V키가 시동이에요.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를 바꿔줄 거예요. 오케이 됐다. 자 이제 진짜 시점 변경, 시점 변경. 게임 플레이.
역시 장인분들이 필요해.
시점 변경, 시점 변경. 빨리 빨리 찾아봐요. 시점 변경. 카메라, 다음 카메라 여기 있다.
시가 시점.
이거. 아 좋아 좋아. 이거. 아 자 이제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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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laughs> 씨 개 같은. 자 시동 걸고 걸렸죠? 자, 시점 변경. 아 나 씨.
간다. 5.
근데 얘 또 이거야. H shift 아님. 아 한 번 더. 얘들아 좀만 기다려.
UI 보이는 거도 추가할 수 있어요.
<laughs> 아 진짜요? 얘들아 좀만 기다려봐. <laughs> 기어박스가 왜 sequential로 되어 있지? 현실적.
그거 은근 디테일한 거 많더라고요. 1인칭으로 가능한가요?
아 네네네 가능합니다. 아 할 건데. 아 잠깐만 조금 기다려봐요. 자 끄고.
아케이드 느낌인데 뭔가 복잡하노.
그러니까요. 자 일단 다 지워. 다 지우고 기어 초기화해. 기어 초기화, 기어 초기화. 다시 인식시킨다. 다 지워, 다 지워. 근데 또 개 느려.
업타임.
지금 30분째 설정 중. 자, 후진기어.
30분 키키키키으.
<clears throat> 후진기어.
갑자기 그란이 땡기네.
그라니 그런 부분에서 참 편하다니까.
아세토나 하러 갈까요?
아니 기다려봐요. 기다려봐.
마우스 움직이면 마우스가 잡혀요.
그러니까요. 이게 말이 되냐고.
포르자 호라이즌.
자, apply.
네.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저는 신짱을 믿습니다.
아 믿어, 믿어. 기다려. 오빠 믿지? 세상에서 제일 못 믿을 말.
방해하기
<laughs> 가자, 제발.
오, 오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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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자, 1단 오른쪽 봐요. 1단, 2단, 3단, 4단, 5단, 6단. 아, 얘는 5단까지밖에 없다.
자자.
자, 가자.
오. 지금 엔진키랑 사이드 브레이크랑 키가 같아요. 오.
아, 그래요? 야, 뭐든지 무슨 게임이든 드리프트를 성공시켜버리는 신짱 그는 도덕지. 드리프트 할만한데? 누가 드리프트 어려운 게임이라 그랬어? 아, 왜? <laughs> 차가 이런 상태니까 그러지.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아, 미쳤다. 아!